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아침 우리는 새로운 날의 문턱에 서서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시편 143편 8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들어 올림이니이다. 이 구절은 아침 기도의 본질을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영적 진리를 전해줍니다. 첫째, 우리는 매일 아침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인도해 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아침에 주님께 나아가는 것은 하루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우리의 시간, 에너지, 그리고 주의력의 가장 좋은 부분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 기도는 강력한 영적 도구입니다. 이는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하루 동안 직면할 도전들을 위해 우리를 준비시킵니다. 아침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새롭게 경험하고 그분의 지혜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영적인 나침반과 같아서 하루 종일 우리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맞추도록 도와줍니다. 더불어 아침 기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고요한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영적으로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성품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고 하루 동안 마주칠 유혹과 어려움을 이겨낼 영적 힘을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함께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십시다. 우리의 염려와 두려움, 소망과 꿈을 주님께 내어드리며 그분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구합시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각자의 삶에 풍성히 부어지기를 기도하며 이제 함께 기도로 이 날을 시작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깨워주셨습니다. 이날 하루도 주님과 함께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십시오. 어제의 근심과 걱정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평안으로 채워주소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다스려 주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힘을 주옵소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 구합니다. 일용할 양식과 건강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빛을 비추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가족 간의 사랑과 이해가 깊어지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격려하게 하옵소서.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가정 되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일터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노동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직과 성실로 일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맺게 해주시고 우리의 일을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우리 마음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돕고 섬길 수 있는 마음 주옵소서. 우리의 작은 섬김이 큰 위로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 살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분별력을 주옵소서. 정의와 공의가 물같이 흐르게 하시고 평화와 화합의 정신이 가득하게 하소서. 우리 민족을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옵소서. 주님, 전 세계에 흩어진 주의 백성을 기억하소서. 핍박받는 교회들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힘 주시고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주님의 복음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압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정결케 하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오니 채워주소서. 주님 뜻대로 살아갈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 해주소서. 모든 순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 드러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해 주옵소서. 의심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꿈과 비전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뜻에 합한 꿈을 꾸게 하여 주시고 그 꿈을 이루어갈 지혜와 인내를 주옵소서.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게 하시며 주님의 때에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더욱 주옵소서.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가 우리 삶에 풍성하게 하소서. 날마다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육체적, 정신적, 영적 건강을 허락하시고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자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위로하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주님의 전 되게 하소서. 우리의 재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정직하게 번 돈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검소하고 지혜롭게 사용하게 하옵소서.
어려운 이웃과 나눌 수 있는 마음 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 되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깨어진 관계들이 주님 안에서 치유되게 하시고 용서와 화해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결정과 선택을 인도하소서. 지혜롭고 분별 있는 판단을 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합한 선택을 하게 하소서. 어려운 결정 앞에서 용기를 주옵소서. 모든 선택이 주님께 영광 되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시간을 지혜롭게 쓰게 하소서. 헛된 일에 시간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주어진 시간을 귀하게 여기며 살게 하소서. 영원한 가치 있는 일에 힘쓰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을 준비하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옵소서. 험담과 비방, 거짓말하지 않게 하시고 덕을 세우는 말, 생명을 주는 말하게 하소서. 우리의 말로 인해 누군가 상처받지 않게 하시고 우리 입술의 모든 말이 주님 기쁘시게 하소서. 이 땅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과 갈등이 그치고 화해가 있게 하소서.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는 마음 주시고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주님의 평강이 온 세상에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게 하소서. 깨어있는 신앙으로 주님을 기다리게 하시고 언제나 준비된 자세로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오실 때까지 충성되이 섬기게 하시고 그날에 주님께 칭찬받는 자 되게 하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시작하는 이 하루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 되게 하시고 모든 영광을 오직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관심은 우리에게 매우 소중합니다. 이 아침 기도가 여러분의 하루를 축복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가득 채우는 시작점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삶에서 다양한 도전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 팀과 이 채널을 방문하는 다른 형제 자매들이 함께 중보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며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런 작은 행동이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힘을 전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여러분의 피드백은 우리가 더 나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잠시 후 화면에 나타날 또 다른 기도문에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우리의 기도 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루 중 잠깐의 시간을 내어 이 기도문을 따라 기도하시면 그것이 여러분의 영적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이 가득하고 직장과 학교에서 지혜와 은혜가 넘치며 여러분의 모든 관계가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아침 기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 큰 축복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